안녕하세요. 유스피치 커뮤니케이션 대표 신유아입니다. 일요일이에요. 오늘 이 영상을 찍는 이 시간은 일요일인데 저는 일요일에도 강의를 합니다. 일요일 오후에 중등부, 고등부 스피치 강의가 있는데요. 그 전에 오늘 제가 오전에 또 촬영이 있었어요. 이번에 제가 촬영을 한 것은 바로 소나타 센슈어스 자동차에 관련된 홍보 영상이었습니다. 저는 스피치 강의를 하지만 방송도 함께 하고 있지요. 원래 방송인이고 또 이제 강의도 함께 진행을 하고 있는데, 아무튼 일요일이지만은 굉장히 오전부터 바쁘게 하루를 보냈습니다. 또 아직 남아있는 오후 시간에도 강의 또 열심히 해야지요. 네, 오늘은요, 여러분들이 굉장히 알고 싶은 거, 말을 잘하기에 앞서서 가장 중요한 걸 좀 알려드릴까 합니다. 바로 말을 잘하려면요, 떨지 말아야 돼요. 떨지 말아야 돼요. 네. 약간 대범하기도 하고요, 주눅 들지 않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떨지 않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 30cm의 공포를 들어보셨나요? 30cm의 공포. 그건 바로 내가 앉아있는 자리에서 엉덩이를 의자에서 떼는 순간, 그 순간의 그 엉덩이와 의자의 그 간격을 한 30cm라고 가정을 하는 건데요. 그 순간부터 발표하러 나가기 전부터 떨린다. 그게 바로 30cm의 공포입니다. 인간은 누구나 다 떨려요. 말을 하려면 또 더군다나 이제 말을 많이 안 해본 사람들은 주목받는 걸 좀 싫어하는 사람들 더 많이 떨릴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오늘은 좀 떨지 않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릴까 합니다. 발표하기 전에 왜 떨까요? 왜 떠세요? 그 이유는 바로 그거예요. 보여주기 위함? 네. 그러니까 나 혼자 편한 공간에 있거나 친한 친구들을 만나서 얘기할 때는 잘 안 떨죠. 그 이유는 뭔가 내가 하겠다, 보여줘야 된다, 그런 의지가 많이 발휘되지 그 안에 투명되지 않기 때문이에요. 투영되지 않기 때문에. 그런데 발표를 해야 된다, PT를 해야 된다, 면접을 봐야 된다, 그때 떨리는 이유는 아, 뭔가 해야 되는구나, 뭔가 보여줘야 하는구나 라는 그 의무감, 압박감 그런 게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떨지 않기 위해서는요, 마인드 컨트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떨지 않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마음가짐. 그럼 이 마음가짐을 어떻게 해야 되냐?
일명 아님 말고 정신. 네, 뭐 될 대로 되라 그렇게 발표하고 면접을 보라는 게 아니라요. 이거를 통해서 내 인생이 모든 게 바뀌지 않는다라는 그런 생각이 필요하세요. 내가 잠깐 떨어서 설령 발표를 잘 못했다고 해도 이게 내 인생의 그 일부분일 뿐이지 막 어떻게 발표 못해서 내 인생 망했어 이렇게 되지 않잖아요. 그래서 또 면접을 보더라도 마찬가지예요. 면접을 볼 때는 당연히 합격하기 위해서 보는 거겠죠. 그런데 이거 합격 안 되면 어떡하지? 나 이거 올인했는데 나 여기 반드시 들어가야 되는데 어떡해? 하는 순간부터 긴장이 되고 떨려요. 그래서 이 마음을 어떻게? 일명 제가 만들었어요. 아님 말고 정신. 요렇게 생각을 하고서 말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훨씬 더 떨릴 거예요. 아시겠죠? 네, 오늘은요, 좀 말을 할 때 떨지 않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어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하는 질문이 그거예요. 친구나 친한 사람들이랑 있을 땐 말을 잘하는데 낯선 장소, 뭔가 발표를 해야 될 때 왜 이렇게 떨려요? 잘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뭔가 보여줘야지. 압박, 불안 이런 게 들어갔기 때문이에요. 아시겠죠? 여러분, 이런 말이 있어요. 우울은 과거형이고 불안은 현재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발표를 할 때 잘 생각을 해봐요. 내가 발표를 했을 때 과거에 너무 못했다. 그때 되게 불안했나? 보다는 많이 우울하고 힘들었을 거예요. 근데 현재에서 내가 발표를 할 때는 어때요? 우울합니까? 그것보다는 아, 나 불안해, 떨려 이렇게 되는 거지요. 우울하던 불안하던 그것을 극복하고 고치기 위해서는 반드시 어떻게 해야 된다? 일명 아님 말고 정신이 필요하다. 아시겠죠? 네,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고요. 신유아TV, 네, 유스피치 TV에서 제가 신유아TV로 바꿨습니다. 채널명을. 그래서 신유아TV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알람 부탁드려요.